한 가지 더 강조를 드리면, 한 번 더 강조를 드리면, 우리 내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. 여러분, 이 특새가 원래 매년 뭐 5일 아니면 열흘 이렇게 하거든요. 한 주 아니면 두 주 하는데 올해도 원래 그렇게 계획을 했다가 갑자기 40일로 길어진 거예요. 예, 근데 왜 그런가 제가 생각해 보니까 답을 알았어요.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전 건축을 위해 함께 합심해서 기도할 수 있는 특별한 은혜의 시간을 허락해 준 것 같아요. 여러분, 지금 우리가 이 시점이, 이 시기가 왜 중요하냐면요, 새 성전이 지어지고 우리가 쌓을 수 있는 역사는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새 성전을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은 지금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그 시간대에 우리가 그냥 성전을, 교회를 위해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말로만 하지 말고, 여러분 진짜 이번 40일을 딱 작정해서 우리 모두가 정말 현장에서 그리고 영상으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정말 하나가 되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그 은혜의 시간을 여러분 놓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. 정말 아주 아주 중요한 그 특별 새벽 기도에 여러분 꼭 그 은혜의 주인공 되시기를 바랍니다.